그 이차전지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탄핵에 찬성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되게 모순적인 거예요.
어, 이것도 진짜 잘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laughs> 예. 그 탄핵안이 인용돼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권좌에서 내려오게 되고 민주당 세상이 되면 그건 이꼬로 중국의 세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중국이 자신들의 나라의 모든 것을 걸고 지금 육성하려고 하는 전기차, 이차전지.
그렇죠.
예, 예.
이 차 전지죠.
한국에서는 이차전지 산업 못해요. 그러면 <laughs> 탄핵 찬성 집회에 나가시는 거는 본인의 정치적 자유니까 제가 뭐 그거에 대해서 타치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는데 탄핵 찬성 집회에 나가시고 싶으시면 이차전지 주식은 팔고 나가세요.
네.
<laughs> 팔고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맞는 거예요. 갖고 있다, 이차전지 주식 올리고 싶다. 그러면 탄핵 반대 집회 나가셔야 된다고. 예, 문재인 때 중국 이차전지 산업 얼마나 우리가 열심히 서포트 해준지 몰라요. <laughs> 그때 중국 버스들 다 들어와갖고 지금 한국 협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윤석열이 탄핵돼서 내려와야지 이차전지 주가 올라간다고.
네.
그래서 막 이제 선동해갖고 사람들 막 이제 단체로 이제 탄핵 찬성 집회 나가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그래서 탄핵이 통과됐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차전지 주식 올랐습니까?
음.
아니요, 박살났어요. <laughs> 윤석열을 지켜야 이차전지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이차전지 주가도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거라고.
이건 진짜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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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